안녕하십니까. 개인 투자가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김기수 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입니다. 팔월 육일 금요일 시장이 마감을 했지요. 어떤 분에게는 아쉬움이 남는 시장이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아주 아주 양호한 시장이었을 겁니다. 어떤 섹터와 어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명암이 갈린 하루였죠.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시장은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도 팔월 첫째 주, 그죠? 성장주들이 난리가 났잖아요. 그죠? 아, 그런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성장 섹터는 조정이고, 그죠? 어, 경기 민감 섹터는 반등의 관점에서 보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었는데, 오늘 시장이 가장 핫한 종목은 뭐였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카카오뱅크, 그죠? 아, 논란도 많았죠. 그런 가운데에서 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준 모습, 이런 내용 부분들을 일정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 흐름 부분들을 함께 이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코스피 지수의 모습입니다. 지금 코스피 거래소, 그죠? 수요일 날 급등한 이후에 오늘 이틀 동안 음봉 조정, 그죠? 오늘 좀 거래량이 조금 많은 게 음, 기분이 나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모습으로 보게 되면 아주 양호한 조정을 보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죠? 어, 코스닥도 전고점 돌파한 이후에 자연스러운 음봉 흐름을 난, 나온 상황입니다. 초보 투자가분들께서는 미국 시장이 올랐는데 왜 우리 시장은 약세, 음봉 조정이냐? 예, 미국 시장 오른 거 확인하고 사면 그죠? 그만한 대가를 좀 지불해야 되는 게 시장의 흐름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흐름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고 접근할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전체적인 시장의 수급 흐름을 보게 되면 어, 나쁘지 않았어요. 무슨 얘기냐면 어, 외국인들이 소폭이지만 코스피 매수세를 이어갔고 코스닥도 플러스로 전환했잖아요. 장막판에는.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고 선물은 좀 매도를 한 부분이지요. 만계약 정도. 그런 가운데에 기관 매도가 나온 상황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프로그램 매도가 짓눌렸었던 일정 정도의 시장 흐름, 코스닥도 프로그램 매도가 그죠? 어, 사백억 정도 흘러나왔고 코스피는 더 많이 오천억 정도가 프로그램 매도 흐름 부분이 나왔으니까 프로그램으로 움직였던 그런 흐름들이 일정 정도 진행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뭐 남북 경협주들이 뉴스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펀더멘탈하고는 뭐 이 연관성을 따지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 관심이 없는 부분이고, 아, 시장의 특징주, 오늘 시장의 특징주 살펴보게 되면 덕산네오룩스죠, 그죠? 아, 뭐 왜 올라오는지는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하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그죠? 오엘이디 시장의 대장 부분 덕산네오룩스, 뭐 실적이나 흐름 부분들, 그죠? 어, 영업이익도 어, 양호했고 또 하반기 성장 모멘텀이 다수 존재하고 있는 상황. 뭐 부분 덕산네오룩스는 많이 설명을 드렸고, 또 그리고 뭡니까? 심텍, 그죠? 심텍도 어, 요 이만 이 이만 삼천 원대 라인 부분에서 설명드렸었던 종목이죠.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뭐 여러분들 그 의료기기 업체들, 오스템임플란트, 그죠? 신고가 갱신하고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많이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이잖아요. 거기에 이제 바텍이라든지 덴티움, 그죠? 어, 오래전에 설명을 드리면서 이런 유형의 종목들 관심 가져야 된다. 그런 와중에 이제, 아, 우리가 보유하고 있었던 뷰웍스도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오늘, 어, 반은 이익 실현하고 또 새로운 종목 부분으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오십 퍼센트는 남겨놓고요. 자, 이제 그런 가운데 오늘 성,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 부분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카카오뱅크와 관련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카카오뱅크 시작하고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죠. 자, 요 부분을 한번, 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실, 음, 이 카카오뱅크와 관련된 부분을, 어, 요 올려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도 논란이 많아서, 그죠? 이 엠티엔 김기수 주식 카페를 보시면 종목 분석 요 부분에 카카오뱅크와 관련된 부분을 이제 팔월 삼일 날 올려드렸었죠. 그죠? 카카오뱅크의 자산 및 대출 추이, 뭐 이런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이 회사의 내용, 이자 수익이라든지 판매 관리비, 대손상각비 추이라든지, 그리고 카카오뱅크의 알오이 추이, 이 녹색이 알오이 추이인데, 그죠? 계속해서 증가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이제 시장에서 이 카카오뱅크가 상장하기 이전에 공모하면서 계속 논란이 됐었던 부분이 뭡니까? 사실은 이 카카오뱅크의 아, 이 고평가 논란이지요. 기존 은행주는, 그죠? 어, 기존 은행주의 같은 경우에는, 어, 피비알이 영 점 사사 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죠? 음.
그리고 퍼가 오 배 수준이고 그만큼 이제 좀 저, 저평가돼 있다는 거죠. 근데 저는 저평가돼 있다라고 까지, 분명히 저평가돼 있는 건 맞는데 매수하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어요. 배당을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몰라도. 그죠? 왜냐하면 이제 이 뭡니까? 성장성에 대한 부분이 부담스러우니까. 사실 은행주들이 이 뭐, 이 뭐예요? 예대 마진에 의한, 그죠? 아, 우리 이 개인 투자, 개인들의 예대 마진 그 수익분 보는 게 많잖아요. 그죠? 아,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그리고 에이티엠기에서 돈 꺼내고 쓰는데 왜 그렇게 돈을 많이 받습니까? 수수료를. 그죠? 자, 여하튼 기존 은행주가 피비알이 영 점 사사 배, 퍼가 오 배 수준인데 카카오뱅크의 공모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피비알이 삼 점 칠 배, 그리고 퍼는 오십육 배. 그러니까 선뜻 매수하기가 <laughs> 쉽지가 않죠. 그죠? 그런데 뭐예요? 요, 여기 지금 기존 은행주와 카카오뱅크의 이 도표 보시죠. 그죠? 음, 피비알 그리고 알오이 부분에 있어서 은행주는 칠 점 팔 배, 칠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카카오뱅크는 육 점 칠 퍼센트. 그죠? 어, 알오이로 봐서도 그렇고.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어, 파괴적 혁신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 상황에서는 고평가되어 있는 게 분명합니다. 카카오뱅크가. 그런데 카카오뱅크의 잠재력을 통해서, 그죠? 이 향후에 기존의 은행산업, 기존 전통 은행산업을 잡아먹는 그런 형태로 성장하게 된다면, 그죠? 어, 이후의 성장 속에서 저 퍼와 피비알 이쪽 고평가 논란을 잠재울 수도 있는 거죠. 그게 이제 파괴적 혁신이거든요. 기존 산업을, 기존 산업군들이 모르는 겁니다. 잘. 그죠? 새로운 이, 뭐 새로운 산업에 진출한 게 아니라 기존 산업을 진출하는데 기존 산업의 캐파를 뺏어 먹는다는 걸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죠? 아, 그러다가 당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가만히 보시면 카카오가 뭐 별의별 걸 다 하잖아요. 그죠? 택시, 대리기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안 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은행도 지금 이 플랫폼을 통해서, 카카오 플랫폼을 통해서 엄청나게 이 카카오뱅크가 성장한 것에 프리미엄을 준다면 그걸 어디까지 줘야 되는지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죠? 다만 그러한 흐름들 속에서 성장 섹터의 개념으로 바라본 부분이 크다. 요거는 어, 한번 어, 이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리포트를 올려놓은 걸 제가 올려놨으니까 한번 잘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한 가운데에서 차트 기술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 뭐 기술적으로 하루 상승해서 상한가를 냈는데 뭐 기술적인 진단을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굳이 제가 이제 이런 쪽 라인 부분을 이 카카오뱅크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무슨 이야기냐면, 카카오뱅크가 그죠? 어, 공모가 삼만 구천 원 부분에 공모를 했는데 지금 오늘 어, 더블이 됐습니다. 그죠? 음, 그런 부분들 속에서 얼마만큼 올라갈 거냐를 쉽게 진단해내기가 어렵다. 그죠? 그런데 오늘 수급적으로 보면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들어왔죠. 그죠? 아, 외국인이 한 사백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온 흐름, 이런 흐름들로 봤을 때 일정 정도 어, 이 카카오뱅크에 대한 아, 이 믿음, 신뢰, 이런 종기 일정 정도 가미되어 있는 부분이다. 다만 지금 현재 상태로의 실적 흐름으로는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기술적 흐름 부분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일봉 하나 있는 종목을 기술적으로 접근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종목 부분에 주 거래됐었던 거래량, 실렸었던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죠? 자, 이 종목의 대부분의 거래량이 아침에 형성해서 양봉을 냈을 때 하고, 그죠? 그 이후로 요 가격 라인을 깨뜨리지 않는 선에서 갖고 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 육만 오천 원을 내 익절 라인, 그죠? 육만 오천 원을 익절 라인이기도 하고 어느 분에게는 뭐 더 높은 가격에 사신 분들은 손절 라인이기도 하고, 그죠? 어, 육만 오천 원을 깨면 나는 이 주식을 매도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죠. 그죠? 어, 그 정도밖에 저도 설명드릴 수 없는 한계입니다. 왜냐? 실적과 성장 이 부분의 이 커플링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데 그것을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관련된 부분, 그죠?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께 이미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삼 일 전에 여러분들께 아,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관련된 내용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죠? 음. 추락했던 SK바이오사이언스 화려한 부활했다. 팔월 삼일이죠. 그 관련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정부가 이 어제 K 글로벌 백신 허브화 비전 및 전략 보고대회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글로벌 백신 생산 오 대 강국으로 도약하겠다. 그러면서 오 년 동안 이조 이천억 원을 투입하겠다. 그죠? 어, 그런 흐름 부분들이, 어, 뉴스가, 어, 상승의 모멘텀을, 어, 작용한 부분이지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실적 추정으로 보게 되면 어, 파-, 매출이 삼 개월 전에 팔천이십억, 그리고 이천사백육십사억 원의 영업이익, 이것을 예상을 했는데, 그죠? 팔월 일일 보니까 일조가 매출이 넘어서고 영업이익이 삼천구백십오억, 그죠? 이렇게 증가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또 뭐예요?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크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이 백신과 관련된 부분, 임상 삼 상과 관련된 부분에 아, 어, 있어서의 기대감, 이 부분이 작용하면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제가 이제 지난 팔월 삼일 날 급등했을 때 설명을 드리면서 적어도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그죠? 요 박스권을 돌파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박스권 이상의 시세 흐름을 전개할 가능성이 높다. 그죠? 어, 그런 부분인데 그 부분도 훨씬 넘었으면서 하나 더, 하나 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가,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이 박스권을 두 개의 분량, 두 개의 수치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기본이 이거 하나는 기본으로 가는 거고 또 하나의 흐름 부분을 가지고 갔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마디가 두 마디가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아, 월요일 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이 신규 접근하기보다는 조금 이익 실현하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종목 부분들이 쉽게 끝나지는 않죠. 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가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종목 부분에 있어서의 단기 급등의 시세 흐름 부분들이 뉴스에 의해서 장 후반부에 급격하게 올린 거기 때문에, 그죠? 오히려 월요일 부분에 있어서는 단기 부분에 있어서 일정 정도 차익 실현하는 것이 맞다라는 쪽으로 바라보는데, 그죠? 항상 시세는 이렇게 관성이라고 있습니다. 관성. 상승 쪽으로 방향을 틀어도 뭐예요? 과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 관성의 가속성이 붙는 거거든요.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하락의 흐름으로 가서 하락 관성이 붙다가, 그죠? 그 다음 공포나 투자 심리가 극도로 악화되면서 가속하게 되면 그때 뭐예요? 더 세게 떨어지는 형태가 나오면서 이제 저점을 만들고, 반대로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그런 흐름들로 봤을 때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이십오만 원 이상에서는 조금, 아, 이십오만 원이 아니라, 그죠? 음, 요 가격 라인 지금 이십사만, 오늘 종가가 이십사만 사천오백 원인데 이십오만 원 넘어가게 되면 조금 부담이지 않겠느냐. 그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더 중장기로 어떻게 하겠다. 그런다면 뭐 조정을 어디까지 참아낼 것이냐. 그죠? 어, 그런 부분이면 중장기 추세 움직임으로 보게 되면 월봉상으로는 지금 아무 이상이 없잖아요. 그죠? 자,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상승을 저렇게 했다면 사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죠? 어, 한번 세게 붙어줘야 될 자리인데, 그죠? 여기 지금 박스권에서 놓여져 있다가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래서 이제 전고점 구십사만 팔천 원을 돌파하는 흐름이 좀 나와줄 그만큼의 실적 흐름이 저, 이, 놓여져 있다라고 보는데 조금 더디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이 이재용 회장의 이 가석방 이 부분이 되느냐, 된다면 한번 물줄기를 뽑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제 그런 흐름과 연계된 부분이 일정 정도 작용하고 있지만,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부담스럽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접근할 만한 유-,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또 하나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렸었던 종목 부분이 또 있죠. 그죠? 음, 그게 뭡니까? 뭐 아까 덕산네오룩스를 보셨지만, 아, 이 디디알 전환 수혜주, 그죠? 어, 그래서 이 심텍과 관련된 오늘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도 또 올려드렸죠. 그죠? 그리고 또 유월 십칠일 날, 그죠? 유월 십칠일 날 영상을 통해서 이 심텍과 관련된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아, 보셔야 된다. 그죠? 아, 아, 막 노네요. 막 놀아. 예. 심텍, 쉴 만큼 쉰 거니. 그죠? 쉴 만큼 쉰 거니. 이게 이제 디디알 파이브 전환 관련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심텍이. 그죠? 자, 이제 심텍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음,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올려드렸고, 오늘 아침에도, 그죠? 추가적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이기 때문에, 그죠? 리포트 내용을 또 올려드렸죠. 이 분기보다 삼 분기가 더 좋다. 그죠? 그래서 목표 주가를 뭐 삼만 삼천 원에서 뭐 오만 원까지, 어, 목표 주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음, 리포트도 있는데, 여튼 가장 보수적이라고 할 만한 리포트, 그죠? 아, 가장 보수적인 리포트 흐름 부분으로 보더라도 뭐 이천이십일 년 연간 영업이익이 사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라고 하는 보수적인 쪽에서, 그죠? 어, 그런 흐름 부분에 놓여진 종목이죠. 자, 심텍의 주가를 한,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텍 보게 되면 심텍, 그죠? 어, 삼월 십칠일 요 이후에 잘 보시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차트를 딱 보시면 뭡니까? 이전 고점 돌파하고, 그때도 차트 설명을 딱 드렸었죠. 이전 고점 돌파하고 요 라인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뭐예요? 적어도 이 박스권 라인, 그죠? 적어도, 적어도 이 박스권 라인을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삼만 천이백 원 뭐 요 정도에서, 어, 좀 쉴 수 있죠. 쉬고 나서 이제 빠른 놈들은 아까 에스케이 사이언스처럼 하나 더 간다. 폭을. 그죠? 하나 더, 더 가게 되면 얼마예요? 그게 이제 다이렉트로 갈지 아니면 기간 조정을 하면서 갈지 이런 것들은 무엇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 수급 상황을 같이 체크하면서 보면, 아, 빠르게 갈 수 있는지 아니면 좀 천천히 쉬었다 갈지 이런 부분인데, 궁극적으로 이런 거죠. 단타를 하려고 하니까 자꾸 힘든 겁니다. 그죠? 어, 내가 요거 사서 이렇게. 근데 그런, 그런 타이밍을 잡으려면 하루 종일 수급을 보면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런 노력이 없이 그렇게 갈 거냐 안 갈 거냐를 바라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죠? 외국인들이 내일 월요일 날 그냥 매도를 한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예측을 했더라도 맞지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단기적인 상황들은 눈을 부릅뜨고 매매 상황들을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전체적인 흐름은 뭐예요? 이 종목의 기간, 가격, 조정 이후에 달렸었던 흐름들을 보면 얘 이전에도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준 적 있죠. 이렇게. 그죠? 그렇게 가격이 급등한 이후에는 또 일정 정도 쉬긴 했지만 이런 쉬는 현상을 지금 보일 거냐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쉬더라도 더 갈 수 있다라는 쪽으로 바라본다. 그죠? 어, 그건 이제 개인 수급이 또 따라 들어오면 또 누르는 과정이 있겠지만 여하튼 그런 흐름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시장 부분에 있어서 가장 핫했었던 카카오뱅크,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덕산 오엘이디의 핵심주 덕산네오룩스, 그리고 뭐예요?
심텍, 그죠? 디디알 파이브 가장 큰 전환의 수혜주, 이쪽 종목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시장 관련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말 편히 쉬시고, 그죠? 어, 다음 주에도 또 승리 투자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